안녕하세요, 보스다육입니다. 오늘 판매 영상은 제가 요 기저귀 요 아이 밑둥에서 나온 자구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자, 모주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, 여러분. 요게 기저귀입니다. 기저귀 자구 바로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기저귀 자구 일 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 자세히 한번 보세요. 요렇게 지금 사이즈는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. 지금 보시면 요렇게 커팅해서 밑둥 일 차 커팅하고 이 차 커팅해서 지금 밑둥 요렇게 말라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요렇게 말라 있고요. 지금 요 아이 뿌리 받아서 네, 한번 번식해 보실 분 사십만 원 준비했습니다. 요 아이. 자, 이 번입니다. 이 번 아이도 인물 좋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 번 아이 인물 좋은데요. 요 아이는 여기 뒤에 밑에 보면 자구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요렇게, 아이고, 요렇게 자구가 밑에 살짝 나오고 있습니다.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데 요 아이도 한번 잘 키워 보시면 네, 얼굴이 하나 형성될 것 같습니다. 네, 한번 보시고요. 요 아이도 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보시고요. 자, 삼 번 아이입니다. 삼 번 아이도 첫 번째 소개해드린 애하고 바로 옆에 붙어있는 형제, 형제인데요. 그 아이랑 요 아이랑 요렇게 커팅을 했는 상태고요. 뿌리 지금 말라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요렇게 얼굴 나옵니다. 네, 요 아이도 사십만 원 준비했습니다. 자, 같이 보여드릴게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입니다. 이렇게 보시고요. 문자 주세요. 네, 다음 아이는 다크 파멜라 준비했습니다. 요 아이도 자구인데요. 지금 보시면 사이즈 육 센티미터 가량 나오네요. 지금 요렇게. 자, 얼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얼굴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. 다크 파멜라. 요 아이도 밑에 지금 다 말라서 있고요. 요렇게 뿌리 실뿌리 받아서 심으시면 됩니다. 다크 파멜라 오늘 요 아이 판매가 삼만 원 준비했습니다. 자, 얼굴 한번 보시고요. 문자 주세요. 요 아이가 달빛 마리아입니다. 제가 한 번씩 영상에 올려드리는데요. 요 아이 아시죠, 여러분? 네, 요 아이 자구 소개 바로 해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아이는 달빛 마리아입니다. 제가 모조 앞에 보여드렸죠. 요 아이가 그 아이에서 나온, 밑둥에서 나온 아이인데요. 지금 보시면 요렇게 무지에 가까운 예, 입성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가격 엄청 낮춰서 오늘 달빛 마리아 오만 원 준비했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 지금 오에서 육 센티미터 가량 나오고요. 지금 보시면 예, 육 센티미터 가량 나오네요. 요렇게 한번 잘, 네, 요렇게 하면 정확하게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다, 달빛 마리아. 네, 요 아이 제가 어, 우리나라에 지금 하나밖에 없는 아이라고 제가 소개해 드렸죠. 네, 수입해서 지금 번식하는 중입니다. 요 아이 좀 귀한 아이니까 여러분들 받아보셔서 한번 번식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문자 주세요. 네, 요 아이가 마리아 백금입니다. 요 아이 밑둥에서 나온 아이 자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아이는 백금입니다. 백금 마리아인데요. 마리아 백금이라고 제가 구입을 해서 이렇게 자구를 받아 보니까 이렇게 무지에 가깝게 나오긴 나왔는데요. 요 아이 음, 금발현 현상은 나중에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요. 복륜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. 백금 마리아 백금입니다. 요 지금 자구 두 아이, 예, 같이 보냅니다. 요 두 아이 오만 원 준비했습니다. 사이즈는 자 참고하시고요. 이렇게 보시면 제가 아주 작은 때 떼는 스타일이 아니라서, 예, 자구도 사이즈 좀 나옵니다. 문자 주세요. 요 아이가 산타 돌기 마리아입니다. 지금 저희가 삽목판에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요 아이 밑둥에서 나온 아이 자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한번 보시고요. 네, 바로 연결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아이는 돌기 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는 산타 돌기인데요. 요 아이 둘 다 산타 돌기에서 나온 자구입니다. 앞에 보여줬던 모주가 요 아이 밑둥에서 나온 아이고요. 그 아이. 자, 사이즈는 지금 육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아이 두 개 포함해서 삼만 원 준비했습니다. 산타 돌기입니다. 문자 주세요. 네, 다음 아이는 실버 레오파드입니다. 실버 레오파드 자구입니다. 요 아이 한번 화면 자세히 보시고요. 실버 참 예쁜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뿌리 받아서 한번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 아이 제가 커팅하다가 맨 밑에 잎 하나 다친 거 있는데 여기 요 잎 다쳤습니다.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요렇게 보시면 네, 성장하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자, 실버 레오파드 얼굴 참 예쁘게 생긴 아이 오늘 판매가 삼만 원 준비했습니다. 문자 주세요.